루나 엘리. 루나야? <laughs> 루나, 루나, 헬리. <laughs> 잠깐 기다려. 루나 헬리. <laughs> 헬리야. 루나. 헬리야. 루나. 욕심내지 말고 얘들아. 루나야, 루나야, 루나. 루나야, 엄마 다녀올게. 사랑해, 루나. 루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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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나. <laughs> 루나. 헬리. 헬리야, 엄마 다녀올게. 헬리는 다녀올게. 다녀올게, 얘들아. 다녀올게. 헬리야, 다녀올게, 루나. 잘 있어.
다녀올게. 내려오지 마, 얘들아. 다녀올게.
어르신의 존엄성을 해치는 일은 어떤 상황에서도 하지 않겠습니다. 어르신 인권 존중, 존엄 지원 우선. 나는 어떤 이유라도 어르신에 대한 신체적, 정서적, 성적 폭력 및 경제적 착취와 가혹행위를 하거나 유기와 방임하는 행위를 하지 않겠습니다. 노인학대! 노인폭력! 오늘도
잘 주무셨어요? 잘 주무셨어요? 아유, 따뜻해. 호해주세요, 호. 어르신 밖에가 너무 추워요.
추워.
아, 따뜻해. <laughs> 어르신 오늘도 행복하세요. 사랑해요. 사랑해요 해주세요. <laughs> 자, 왜 오늘도 누워 계셔 어르신? 안 나오고.
나갔다 들어와서.
밖에가 너무 추워.
어이구,
<laughs> 사랑해요.
추워서 큰일 났다.
큰일 났어. 이제 봄이 얼른 왔으면 좋겠죠? 오늘도 행복해요, 어르신. 뽀뽀. 아, <laughs> 오늘 하루 화이팅 하셨어요. 어이, 할렐루야. <laughs> 공부하고 계셨어요? 이야. 지금 어르신 읽어보세요.
응, 이거.
뭐라고?
자동차, 자동차.
응.
계속 자동차네.
아, 계속 자동차네. 여기 또 있던데, 요거는 청소기인데 창소기로 하셨구나.
그거는,
그치? 창소기잖아, 어르신. 창소기.
청인데 청소기인데 창소기로 하신 거지?
응.
에이, <laughs> 청소기. 다시 봐봐. 글씨를 다시 봐봐, 어르신. 청소기죠? 응, 여기 다시 고치셔야 되는데 여기다 다시 쓰시면 돼. 응. 어르신, 오늘도 하루 행복하세요. 화이팅! 글씨 한번 써보세요. 쓰는 거 볼게요, 어르신.
화이팅!
네.
자동차 쓰시는 거야? 어르신, 자동차 뭐 가지고 싶어요?
자동차가 좋지.
응, 자동차 좋지? 봄 꽃놀이 갈 건데, 그치요?
예.
네. 어르신 이따가 숙제 공부 한 번 더 보러 올게요. 화이팅해요. 네, 잘 주무셨어요. 화이팅. 아, 따뜻해, 따뜻해, 어르신. <laughs> 오늘도 하루 화이팅 하세요. 화이팅. 사랑해요. 사랑해요. <laughs> 화이팅 하세요.
안녕히 주무셨어요.
<laughs> 아우, 따뜻해. 어르신, 바깥이 너무 추워.
추워.
얼겠어, 얼겠어.
얼마나 뜨거워.
자, 밤에 잘 주무셨어? 얼른 이거 다 띄워버리고 깨끗하게 아주 그냥 화이팅 해야 되는데, 이제 잘 건강해지실 거야. 건강합시다. 화이팅! 화이팅!
사랑해요, 어르신.
잘 주무셨어요. <laughs> 손, 손, 손. <laughs> 아유, 따뜻해. 어르신, 이제는 봄이 오려나 봐요. 비가 와요. 비가 내려. 비가 와. 응. 오늘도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. 화이팅. 화이팅. <laughs> 사랑해요, 어르신. 화이팅. 화이팅. <laughs> 힘내세요.
왜
주무시고 계세요. <laughs> 네, 어르신 사랑해요.
고맙습니다. 예, 이렇게 해주셔서 고마워.
화이팅. 이따 만나요, 어르신.
예.
이따가 씩씩하게 나오셔?
어?
이따가 나오세요.
예, 어디서 나와?
화이팅. 저 밖으로 나오셔야지.
예, 알았어.
이따 만나요. 네.
아싸! 저쪽 손도, 저쪽 손도, 오른손도. 그래, 저 운동 되잖아. 안 돼. 아예 허리가 돌아가. 아니야. 뱃살을 막 건지네. 그래. 안 되는 것 같아도 돼. 얘가 이렇게 갖다 이렇게 때리네.
이야. 와, 제일 잘해, 제일 잘해. 어떻게 하면 좋아. 와, 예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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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뻐. 와.
오늘도 화이팅!
큰일도 화이팅!
화이팅! <laughs> 힘내세요. <laughs>
간다 여기까지 휠체어가 다 있거든요. 그럴 때 이제 앞으로 쏠릴 수가 있으니까 그럴 때 해놓는 걸로 해놨거든요.
네. 오늘도 화이팅!
보좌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어르신 저희 시설에 모시고 하루 지났어요. 예, 오늘 입소 계약서 쓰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어요?
네, 마음이 답답합니다.
네, 어떤 게 답답하다는 거죠?
여기 처음 와 있는 거 보면 안 좋습니다.
아, 병원에 계신 거나 여기 시설이랑 뭐가 다르죠?
여기가 더 좋습니다.
어떤 게 좋다는 거죠?
아, 친한 분들이 있으니까 더 좋습니다.
아, 그래요. 여기서 사람 사는 곳이고요. 어르신이 여기서 적응 잘 하시고 편하시면 오히려 함께 모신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예, 예.
괜찮겠어요? 네, 저희 사랑의 집에 선택하신 혹시 이유가 있으시나요?
아, 여기가 잘 대우해 주신다 그래가지고, 예, 그래서 왔습니다.
아, 대우를요. 네. 소개를 받으신 거예요?
예,
근데 어때요? 선택을 잘하신 것 같아요?
예,
어떤 게 선택을 잘하신 거예요? 아, 보니까 어머니 얼굴이 편안하시죠?
예, 편해요.
아, 네네. 저희 사랑의 집에 혹시 부탁하고 싶은 거 있으신가요? 보호자로서?
아, 보호자로서 저희 어머님 잘 좀 보호해달라고 그것밖에 없습니다.
네, 잘 모실게요. 염려하지 마시고요.
예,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올 한 해 1월 달이 시작이잖아요.
예,
올 한 해 어떻게 보내고 싶으세요? 건강하게?
건강하게 지내고 싶습니다.
아, 네. 안수 집사님이시잖아요. 그쵸?
예,
네, 올 한 해, 늘 평안하시고 행복했으면 좋겠어요.
감사합니다.
네, 함께하고 우리 가족이에요, 이제.
예, 예,
아시죠? 네, 가족 될 준비 되셨죠?
예, 화이팅!
네, 화이팅 하시고요. 네, 힘내세요.
예,
네. 감사합니다.
오늘은 또 뭐 가지고 오셨어요?
가세요. 두 남성분 잘 가세요. 네.
알았습니다.
선생님, 이게 무엇 하려고 하는 거예요?
잡채하려고 양념 볶아놨어요.
이야, 잡채 오늘 잔치예요?
네.
잔치하는 거예요?
잔치, 잔치, 잔치 벌렸어요.
이야, 잔치, 잔치. 선생님 감사해요. 잡채 다 무치셨네요.
예. 네.
이야, 선생님 나 한 입.
네, 간 좀 보세요.
네, 한 입 주세요.
주물럭주물럭 해서 줘야지. 어디서? 어디서요?
여기 주방에서 참기름 냄새가 막 코를 찌르고 막 <laughs> 뱃속에서 막 우르르 쾅쾅 한다 그러는데 우리 복사님. <laughs> 선생님 연지를 좀 보여주세요.
아유, 그러시고 납치.
살짝 어머 너무 야 지리야 지리?
네, 대구탕 집이에요.
대구탕. 와, 쌤 장난 아니에요. 감사해요. 쌤, 이 차가 무슨 차예요?
히비스커스.
어르신, 식사 맛있게 하셨어요?
예.
예, 맛있게 먹었어요.
뭘 맛있게 드셨어요?
뭐 잡채도 하고 뭐 맛있는 거 해가지고 맛있게 먹었어.
아, 맛있었어요?
예, 맛있게 먹었어요.
네, 어르신 하룻밤 지났어요. 어때요?
예, 안 힘들어요.
힘들지 않으세요? 편안하세요?
예, 다 편안하게 해주는데 뭐.
아들, 딸에게 한마디 해주세요, 어르신.
예, 예. 저기 뭐야 저기 아무 걱정 말고 잘하고 있어. 어?
잘하고 있어. <laughs> 그래.
오빠도 오늘 왔다가 보지도 못하고.
예, 어르신 여기 앞에서 보고 갔잖아.
그때 그냥 얼굴만 봐서 그때 목욕 가느냐고.
예, 목욕하니까 시원하시죠?
아유, 시원하고 말이지.
그래, 어르신.
예.
편안하게 몸 빨리 회복하시고, 봄 소풍도 가시고, 자녀들 집에 놀러 가도 돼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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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
그러니까 건강하시고, 예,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, 화이팅. 예, 사랑해요, 어르신. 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! <laughs> 힘내셔요. 네.
딸이 이거 선물 사온 거래요. 좀 작아서 이쁠라나?
화사한 거 입으세요, 화사한 거.
이거 이쁘네.
네, 거기 스카프도 있을 거예요.
요거 이쁜 거 사왔대요. 아니, 이건 못 입다.
보시네요. 어르신, 너무 예뻐요. 이야, 공주님 같으시네, 공주님.
공주님 같네. 스카프가 부들부들하니.
예쁘죠?
이게 왜 여기서 이렇게 주름이 잡혀?
만을 바라보면서.
반 잘라.
잘 되라.
소감 한마디 하세요. 소감.
사랑의 집에 한번 놀러 와요.
선생님, 소감 한마디 하고 가래, 이제.
네, 폐만 끼치고 가요.
아니 믿지나 말아요.
조용히 해주세요.
아유.
우리 선생님들 막
가면은 끝이야.
가면은
아직 안 오셨는데. 아니야, 가면 끝 아니야. 내가 아직 가만 안 놔.
집중!
사람들 만나는 거 되게 나도 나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폐만 끼치고 가게 돼서 정말 죄송해요.
아유, 폐 아니야.
마음은 <laughs> 여기 정말 오래 있고 싶었는데 그게 참 사람 사는 게 뜻대로 안 되네요.
아유.
네, 아쉬움을 남기고 갑니다.
아니 오늘 갑자기 이런 생각을 하실까?
고생했어요. 잘 가라고 전해주세요.
뭐 안 풀리고.
필요하신 분들 있으면.
이게 임신 가벼.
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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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꼴찌를 집어.
합니다.
하나, 둘, 셋.
뭐야?